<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선교가 무엇이고 전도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묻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선교나 전도나 다 같은 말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언어와 문화, 민족, 곧 다른 종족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는 주로 선교라고 말을 하고, 그리고 우리는 같은 문화와 언어와 같은 민족에게, 곧 우리의 이웃들에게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우리는 전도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느 쪽이 더 중요합니까? 라고 말한다면은 성경에서 정확하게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없을 만큼 둘 다 아주 중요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명입니다. 또 어느 쪽을 먼저 해야 되는가에 따라서도 마찬가지로 예루살렘 교회를 우리가 볼 때에도 곧 우리의 이웃에게 가까운 전도, 곧 우리 같은 종족과 민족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더 먼저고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초대교회 때부터 이 두 가지가 함께 병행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주축으로 한 안디옥이라든가 또 빌립보, 고린도 이런 교회들이 왕성하게 복음을 받아들이고 전하게 되면서부터 시작하여서 사실상은 복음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은 된 것은 사실이지만은 그러나 아시아와 유럽에서 더 뜨겁게 확산이 되어가지고 불길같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복음이라는 것은 곧 우리 같은 종족이나 우리와 같이 같은 종족이 아닌 다른 민족이나 종족 또는 언어가 다른 나라에 대해 복음을 전하는 이 선교나 전도, 어느 것이 더 중요하다 말할 수도 없고 어느 것을 먼저 해야 된다고도 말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병행해서 함께 해야 되고 두 가지 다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도 복음을 우리는 전해야 되지만은 우리와 언어와 종족이 다른 나라까지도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가서 복음을 함께 전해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산되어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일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전력을 다해야 됨을 우리에게 오늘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선교의 길은 험하고 힘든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먼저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선교의 길이 얼마나 중요하고 힘들고 어려운 길인가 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고 사도 바울과 그리고 초대교회 성령으로 충만한 예수님의 제자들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선교하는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고 또 중요한 일이냐 하는 것은 그들이 몇 번이고 거기서 죽을 뻔 당하고 몇 번이고 고생을 해놓고도 또 가는 거예요. 세상적으로 말한다면은 이게 정신 나간 일이라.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 하는 일은 온전한 정신으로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정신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정신은 나가고 성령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해야 할 수 있는 거라는 겁니다. 생명을 걸고도 이렇게까지 사도 바울과 제자들이 그렇게 많은 고통을 당하면서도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는 것을 우리가 볼 때 선교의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인가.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처럼 힘들고 어렵고 외롭고 고독하며 고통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선교의 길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부족한 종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선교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선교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 다르게 말한다면은 선교하지 않으면은 절대적으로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끼리 예수 믿고 우리끼리 우리 구역 식구들끼리 아이고 또 낯선 사람 들어오면 새로운 사람 들어오면은 서로 또 맞추고 서로 안 맞으니까 그냥 10년 전부터 우리끼리 모아서 사는 우리끼리 재밌게 나눠 먹고 또 떡도 떼어 먹고 이러면서 그냥 예수 믿는 것이지 절대로 이것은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그런 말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반드시 복음을 받았으면은 선교하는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전도하는 길을 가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복음을 받았으면은 나의 이웃과 형제 자매들에게 어떻게 하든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십자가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욕을 얻어먹을 수도 있고, 옛날 같으면은 복음 전하러 가면은 바가지에다가 물을 떠가지고 찬물을 이렇게 그냥 덮어버리는 그런 경우들도 또 실제적으로 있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맹수의 밥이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러 가다가 배의 위험과 수많은 위험을 당하게 되어졌고, 우리가 아는 대로 얼마나 많은 선교사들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어졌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볼 때 선교의 길은 절대로 쉬운 것이 아니고 선교의 길은 힘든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선교의 길은 꼭 십자가의 길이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걷기 위해서 지금도 예루살렘에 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올라갔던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 그런 말이에요.
우리가 예루살렘에 찾아가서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올라가셨다는 그 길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서 올라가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은 여러분 선교하는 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길은 여러분 전도하는 길이 십자가의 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오늘 예수 믿고 10년이 되고 20년이 되면서도 전도하지 않습니다. 입을 벌려서 전도하지 아니하고 주의 복음을 전하지 않는 사람은 나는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는 거예요. 아니, 저도 그래도 오랫동안 예수 믿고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반드시 선교의 길입니다. 모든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 믿고 은혜를 받고 깨달은 사람들은 곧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모두가 자력으로, 모두가 자기 자신이 스스로 뛰어들어서 이 복음 전하는데 주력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반드시 십자가의 길은 선교하는 길이라. 선교하지 않는 교회, 선교하지 않는 가정, 선교하지 않는 성도는 십자가의 길을 걷지 않는 거예요. 반드시 십자가의 길은 선교하는 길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00년 기독교 역사 속에 선교의 사명을 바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의 피와 눈물의 기도 속에서 그 길이 얼마나 힘든 길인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마태복음 26장 39절 이하에 보면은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도 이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이라는 것을 잘 아시기 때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여 만일 내가 이 잔을 마시지 않고도 지나갈 수 있겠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지게 하시옵소서. 물론 그러나 기도의 끝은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그렇게 예수님까지도 그렇게 기도하신 것을 볼 때에 십자가의 길이 얼마나 힘든 길인가, 얼마나 어려운 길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과 일행은 4차, 5차 전도 여행을 떠나서 다니면서 얼마나 힘들게 어렵게 전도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의 길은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요, 선교하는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어떤 때는 생명의 위험이 있고, 어떤 때는 나의 모든 것을 빼앗겨버리고 나의 모든 인생을 던져버려야 될 그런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선교의 길은 반드시 가야 할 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선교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은 어렵고 힘들고 고통과 고난이 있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은 반드시 모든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은 다 같이 걸어야 될 길이 바로 이 선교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교의 길은 죽으시고 다시 사신 우리 주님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명령이고 지상 명령의 1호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하라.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목적 가운데 하나도 뭐냐? 너희가 성령을 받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는 미뤄도 안 되고 핑계해도 안 되고 그리고 대신 가는 것도 안 되는 것이라 하는 겁니다. 선교는 가든지 보내든지 모든 성도들은 다 예수 믿는 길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되잖아요. 근데 십자가의 길을 우리가 어디 가서 걸을 수가 있겠습니까? 십자가의 길은 바로 선교하는 길이요, 전도하는 길이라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선교하고 전도하는 일은 핑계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미뤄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 저는 몸이 약합니다. 저는 물질이 없습니다. 아, 저는 시간이 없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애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핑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절대로 선교라는 것은 핑계할 수 없어요. 내게 주어진 환경과 처지 속에서 복음은 전해야 되고 선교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갈 수 있는 사람은 가는 것이고 갈 수 있는 형편이 못된 사람은 보내는 선교사로도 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선교는 뒤로 미뤄 가는 것이 아니고 선교는 핑계를 해도 안 되고 선교는 어떤 경우에도 핑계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마 오랫동안 예수 믿는 분들은 이 이야기는 한 번쯤 들으셨을 거예요. 이건 실화입니다. 아마 고무다리 선교사 이야기, 여러분들 오랫동안 예수 믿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들으셨을 거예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은 모든 세계에서 그래도 가장 뛰어난 대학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여러 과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좀 뛰어난 학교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미국의 하버드 대학은 온 세계에서 최고의 수제자들이 가는 곳이 바로 하버드 대학. 그 하버드 대학교 법학과를 다니는 학생 청년이 있었어요. 근데 그 하버드 대학 캠퍼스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복음 전파하는데 말하자면은 학교 부흥에 참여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 전해지는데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데 그 중에 이 법학과 다니는 학생 하나, 남학생 하나가 그 자리에서 은혜를 크게 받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하버드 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면은 졸업하자마자 내가 변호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저 아프리카, 지금은 아프리카 갈만하고 좋습니다. 그러나 지금으로부터 약 100여 년 전, 지금으로부터 70년 전 이럴 때를 생각해 보세요. 아프리카는 정말로 누구도 가기 싫어할 만큼 그건 위험한 곳이 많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청년이 하나님 앞에 작정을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법학과를 4년 졸업하면은 바로 제가 변호사가 되는 것이 아니고 저 아프리카 오지에 가서 제가 5년 동안 하나님 선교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5년 동안 선교하고 하나님이 내 생명 살려주신다면은 그러면은 돌아와서 제가 변호사 사무실을 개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법학과를 졸업하자마자 자기의 친구들은 유명한 그런 아주 정치를 향하여서 또는 이제 법률, 판사, 재판관 다 해서 출세의 길로 달려가지만은 이 청년은 그렇게 하지 않고 5년 동안 하나님 앞에 자기가 서원했으니까 아프리카 선교사 가기 위해서 공부 많이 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선교사 시험을 봤어요. 선교사 시험을 봤는데 합격이 됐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파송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선교사 파송을 받기 위해서 자동차를 타고 가는 동안에 자동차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한쪽 다리 무릎 위에까지 절단을 해야 되는 사고를 당했어요. 정신을 차려서 눈을 떠보니까 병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몸을 보니까 한쪽 다리가 떨어져 나가버리고 한쪽 다리만 달려 있습니다. 이 청년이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소리 지릅니다. 병원이 떠나가도록 내가 놀러 갑니까? 여행을 갑니까? 내가 출세하기 위해서, 정치인이 되기 위해서, 내가 판검사가 되기 위해서 나갑니까? 내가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선교사로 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한쪽 다리를 하나님은 어째서 이렇게 했습니까? 이해가 될 수 없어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소리 지르고 병원에서 소리 지릅니다. 그래도 마음의 분이 풀려지지 않아요.
그 소식을 듣고 그 캠퍼스에서 설교를 했던 목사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의 뜻이 어디 있는지 알지 못하지만 주님 하시는 일은 선하신 일이요, 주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기도했어요. 그리고 돌아갔습니다. 그 청년이 저녁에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어서 밤새도록 생각해보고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새벽녘쯤 돼서 주의 성령이 자기의 마음에 평안을 주었어요. 그렇게 편안할 수가 없고 그렇게 기쁠 수가 없고 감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외다리로 가지고도 선교사로 갈 수 있겠습니까? 주님의 음성은 갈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 청년이 그 음성을 듣고 그리고 태어난 다음에 다시 그는 외다리 거기에다가 고무다리로 만들어가지고 세워서 걷는 훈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 하는가? 변호사 사무소 또는 재판관 검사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지의 선교사로 복음 전하러 가기 위해서 고무다리 끼워가지고 걷는 훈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다시 선교사로 파송받고자 합니다. 이제는 선교부에서 선교사 파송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나는 한 다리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는 아직도 두 발이 있고 한 다리가 있고 뜨거운 사명이 있고 열정이 있으니까 나를 선교사로 보내주십시오. 선교사들이 하는 말이, 아프리카 선교사 보고를 들어보면은 거기는 곳곳마다 곳곳마다 깊은 마을에는 식인종들이 모여 있는 곳이 많이 있고 아직도 잡혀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걸어서 밀림 속을, 그리고 걸어서 뜨거운 광야 같은 곳을 어떤 때는 몇 시간씩 걸어야 되고 어떤 때는 몇 시간씩 밀림 속을 들어가야 거기에 조금 사람들 몇 사람들 몇 사람들 그 인디안 부족들을 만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는 자칫 잘못하면은 식인종들을 만날 수도 있고 하니까 온전한 몸 가지고도 생명을 부지하고 돌아오는데도 안 되는데 너는 안 된다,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청년은 돌아와서 집에서 생각해 보면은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찾아다니면서 저를 파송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선교부에서 파송을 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떠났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로 떠나서 아프리카에서 아무 일 없이 외다리 가지고도 4년 6개월을 거기에서 선교를 했어요.
근데 4년 6개월째 될 때 앞으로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려면은 몇 개월 남았습니까? 6개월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5년간 하나님 앞에 파송받고 왔는데, 그런데 가만히 6개월밖에 남지 않았는데 생각해 보니까 내가 선교지에 와서 4년 6개월 동안 외다리 가지고 고무다리 가지고 그래도 선교사라고 이곳저곳 다니면서 복음 전하고 이렇게 다니는데 무리 없이 생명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셨는데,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뭐 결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가서 이거 뭐 별로 결실도 없이 이렇게 해서 5년 내가 채우고 그냥 고국에 돌아가서 되겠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말고, 아, 그렇구나. 내가 지금까지 돌아다니는 곳은 그래도 선교사들이 한 번, 두 번씩은 다 왔다가 가는 곳을 내가 외다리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전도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은 내가 전하지 않고 사람이 들어가지 않은 곳까지 내가 들어가서 어차피 나는 죽을 사람 살려냈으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6개월 동안은 내가 밀림에 아무도 선교사도 들어가지 않는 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하고는 며칠을 걸어서 밀림을 걷고 걷고 걸어서 며칠을 걸어서 산속으로 들어가고 들어갔어요. 거기서 한 원주민들을 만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짐승과도 나무를 타고 달리고 웃고 덤벼들고 달려드는데 곧 마치 짐승하고 똑같이 보여졌다. 그 사람들을 만났어요. 근데 뜻밖의 그 사람들이 아이 선교사를 만나더니 춤을 추고 반기고 쫙 하고 가서 추장에 대해 보고하니까 추장, 부추장 다 쫓아나온 거예요. 와서 얼마나 막 반기더라는 거예요. 아, 이렇게 반기는 것을 진지고 해야 되는데 말이에요. 근데 몇 시간 후가 딱 되니까 춤추고 막 반기는 행사가 끝나고 나니까 와서 포송줄로, 말하자면 줄로 자기를 묶기 시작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이게 오래간만에 고기다운 고기가 하나 굴러 들어왔으니까 고기만 보게 생겨서 춤추고 노래했는데 이 선교사는 자기를 반겨준 줄 알고 착각을 했어요. 그 순간에 아, 나는 죽었구나, 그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순간에 또 하나의 지혜를 주시더라는 거죠. 아마 여러분 잘 아시고 들어보신 것처럼 그 순간에 그 선교사 추장에게 나에게 칼을 하나 달라고, 그걸 칼을 갖다 주라니까 그 자리에서 자기 다리를 끊어서 주었어요. 그랬더니 추장이 한번 싹 뜯어보더니, 아, 이게 못 먹겠다는 거예요, 이게.
부추장 보고 네가 뜯어봐라. 부추장이 뜯어보더니 아, 이거 뭐라고 말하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선교사가 딱 영적으로 듣기는 뭐냐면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고 그냥 특별한 신과 같은 존재이니까 절대로 우리가 조심해서 모셔야 되겠습니다. 막 그런 얘기를 한 것 같더라는 거예요. 조금 있더니 풀어주더니 먹을 것 갖다 주고 그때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 6개월 만에 그곳에 원주민 마을에 예배당이 세워졌어요. 6개월 만에 예배당이 세워지고 예수 믿는 사람이 생겨졌습니다. 5년의 선교 사업을 마치고 돌아와서 그분이 선교 보고를 했습니다. 고무다리 선교사, 고무다리 가지고 선교 나가서 선교하고 아무도 들어가 보지 않는 밀림에 가서 식인종 마을을 변화시켜서 교회를 세우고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을 심어놓은 그 선교사가 돌아와서 5년 마치고 변호사 개업을 할 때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과 얼마나 많은 판검사와 의사들이 모여서 마음껏 축복해 준 가운데서 변호사 개업을 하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의 길은 십자가의 길이 분명합니다. 선교의 길은 험하고 거칠고 어려운 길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누군가가 가야 되고 가야 될 사람이에요. 다리가 하나 없다고 해서 핑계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애기들이 있으니까 안 되고, 나는 열심히 사업해야 되니까 안 되고, 거기는 위험한 길이니까 안 되고, 그건 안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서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간증을 보면은 이렇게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간증하고 있습니다. 나는 옥에 여러 번 갇혔다. 사도 바울은 실제적으로 예수 믿고 선교하다가 4번이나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매도 수없이 맞아가지고 유태인들에게 40에 하나 감해주는 매를 몇 번이나 맞았다고 그래요? 5번이나 맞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40개 때리는데 한 개 감해주는 39대 맞는 매를 5번이나 맞고, 태장으로 맞고, 돌로 쳐서 맞고, 그리고 얼마나 많은 죽음의 위험의 길을 또 걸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그 길을 또 가려고 하느냐? 그 길을 어째서 또 가려고 하느냐? 왜 또 가려고 하느냐? 바다의 위험과 거디 형제 중의 위험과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사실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 보면은 더운 여름에 교회 와서 한번 예배 드리는데 아마 에어컨 한번 꺼지면은 입을 삐죽거리는 사람도 많을 거예요. 이 에어컨도 어쩌고 저쩌고.
이게 우리가 참 예수 믿는 길인가? 예수 믿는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 선교의 길이에요. 거기 가면 죽는다는 걸 알고, 거기 가면 감옥에 잡힌다는 걸 알고, 거기 가면 맹수가 찢어 붓고 하는 걸 아는데도 가는, 어떻게 보면 어리석음 같아요. 그런데 오늘날 여러분과 저는 예수 믿고 교회 나온다고 해서 잡혀갈 것도 없고 아무 어려움도 없어요. 더우면 덥다고 추우면 춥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배드리는 이것이 정말로 십자가의 길인가? 이것이 정말로 주님이 가신 길인가? 생각해 보면은 오늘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잘못 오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와, 왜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왜 그렇게 위험한 곳에 가려고 하냐고 말합니다. 생각해 보면 쉬운 곳, 여행하며 즐기는 곳은 세상 사람들이 가란 말 안 해도 다 찾아다니지만, 여러분 세계 곳곳 명소는 세상 사람들로 넘쳐나지만 위험한 곳, 그러나 복음을 기다리는 곳에는 사람들은 찾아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의 몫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걷는 자들의 몫이기 때문에 그곳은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그 위험한 곳에 가려고 하느냐? 왜 그곳에 가려고 하느냐? 명소는 가지 말라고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갑니다. 그러나 정말로 가야 될 생명을 살리는 선교하는 길에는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몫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의 몫이기 때문이라 그런 말입니다. 선교는 반드시 생명의 열매가 있는 길입니다. 힘들고 어렵지만은 나가서 전할 때 우리가 작년에 우리가 한번 보았잖아요. 그 현지 교회 목사님이 와서 간증했잖아요. 사탕 하나 얻어먹었는데 그 사탕 하나가 자기를 결국 예수 믿게 하고 신학교 가게 해서 그 원주민 목사가 되어서 그 큰 마을의 교회가, 우리 해년마다 우리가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됩니까? 이번에 저희 교회도 이제 장거리입니다. 우리 30명 오늘 출발하면은 한 5, 6시간 동안 인천공항에서, 또 인천공항에서 마닐라까지, 마닐라에서 1시간 반 동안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그리고 바탕가스라는 곳에서 한 4시간 동안 배를 타고 갑니다. 그 배를 타고 도착하는 곳 새벽녘 해뜰 무렵에 도착을 해서 거기서 또 1시간 반 동안 버스를 타고 갑니다. 그곳에 우리가 봉화봉 새한교회를 세웠습니다.
봉화봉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인천 상륙작전처럼 맥아더가 필리핀의 두 번째 상륙작전을 펼친 곳, 거기에다가 우리가 새한교회를 비교적 거기에는 큰 교회지만 우리가 볼 때는 우리 저쪽 교육관보다 훨씬 더 작은 교회지만은 거기 예배당을 지어놨어요. 그리고 유치원이 이제 모이기 시작하고 그 대학생들이 예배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도 가서 우리가 집을 또 지어주고 또 거기 가서 사탕 필수품 다 나눠주면서 1,500명 집회도 하고, 그리고 원주민 마을에 올라가서 원주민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선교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가신 분뿐만 아니라 보내주신 여러분들도 돌아올 때까지 함께 기도하시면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고, 그리고 이번에도 이 선교길 가운데서 한 명이라도 예수 믿고 그 사람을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이 귀한 놀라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디모데후서 4장 8절에 보니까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모두가 다 선교하는 한 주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선교의 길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게 30명의 선교사가 파송되고, 그리고 보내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선교사가 되어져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선교하는 길은 십자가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은 끝까지 감사하며 끝까지 견뎌내며 이 복음 전하여서 열매 맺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